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왜 그러세요?
배가.
네? 많이 아프세요?
아니, 그건 아니고 나 뒷간에 가야 할 것 같다.
네? 다 되셨어요?
아, 다 됐어.
그럼 어서 나오세요.
미안. 색시는 진짜 열려감이야.
이럴 때만요?
정신이 있는 게 없는 게?
잘못했습니다요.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나리.
어떤 일이 있어도 절대 문을 열어주면 안 된다고 하지 않았느냐?
아씨께서 하도 답답하다고 하셔서 그만.
누구에게 들키기라도 했으면 어쩔 것이냐? 가뜩이나 낯선 사람들까지 와 있는 방국에.
잘못했습니다. 앞으로는 절대 이런 일 없게 할 터이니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내 이번만큼은 손님도 있고 하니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나리.
허나 한 번만 더 이런 일이 있을 시엔 네 동생과는 영원히 이별하게 될 것임을 잊지 말거라. 알아들었느냐?
아이고, 예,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요, 나리.
가보거라.
아씨라면 누굴 얘기하는 걸까?
글쎄요. 문을 절대 열어주지 말라는 것으로 봐선 그 아씨라는 분이 갇혀있는 것 같아요.
아, 이댁 딸을 얘기하는 건 아니겠지?
에휴, 딸을 왜 가둬놓겠어요.
시집 갈 때가 돼서 단속하려고 그러는 것일 수도 있지.
다른 사람한테 들킬까 봐 걱정하는 걸 보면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게다가 아까 그 머슴은 그 일로 남생원한테 협박까지 당하고 있는 것 같던데.
아, 맞아. 동생을 미끼로 협박하는 거 맞지?
네, 그런 것 같았어요.
그럼 내일은 우선 그 아이부터 조사해봐야겠군.
아마 쉽진 않을 거예요.
그렇겠지?
어서 주무셔요. 이러다 정말 날 새겠어요.
그래야지. 잠을 설쳤더니 피곤해.
<laughs> 그래, 잠자리는 불편하지 않았는가?
<laughs> 불편하긴요. 덕분에 편히 잘 잤습니다.
다행이네. 음식은 입맛에 맞고.
아, 예. 음식도 간이 딱 맞는 게 제 입에 아주 잘 맞았습니다.
자, 가자.
아이, 근데 저 아이는 누굽니까? 아주 잘생겼습니다.
아, 우리 집 머슴일세. 덕배라고 하지. 덕배야, 이리 와서 손님한테 인사 올리거라.
아니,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어머, 귀엽게 생겼네.
됐으니 이제 가보거라.
예, 나리.
저렇게 한시도 지 오라비와 떨어지지 않으려 하니 원.
아, 남매지간이군요.
어미가 동생을 낳고 세상을 뜨는 바람에 오라비가 지 부모를 대신해서 누이를 보살피고 있다네. 어찌나 정성을 쏟는지 어미보다 더 잘 보살피지 뭔가.
참 기특하네요.
자, 조심조심 잘 가.
아무리 봐도 수상한 점이라고는 하나도 없는데 왜 미행을 하라는 거지?
뭔가 이유가 있겠지. 한눈 팔지 말고 똑바로 봐.
어, 알았어.
내 이놈들! 너희들 어째서 나를 쫓아다니는 거지? 어서 대답을 해라!
그게 실은 아이가 딱해 보여서 우리가 좀 놀아주려고.
아, 그래, 맞아. 동생은 우리가 봐줄 테니 편히 할 일 해.
필요 없어. 남의 일에 상관 말고 얌전히 있다가 돌아들 가라. 괜히 남의 집을 함부로 돌아다니다 낭패당하지 말고 말이야. 가자, 순야.
그래서 실패했다 이거야?
응, 어찌나 눈치가 빠른지.
니들이 어설퍼서 들킨 게 아니고?
아니야, 우리가 얼마나 조심했는데.
맞아. 이제 어떡하죠? 이 집에 마냥 머무를 수도 없고.
하는 수 없지 뭐. 흑수한테 부탁해야지. 만수야, 나가서 연을 띄워.
어, 알았어.
자요. 와!
<laughs> 이런 고의한 것들! 감히 임금과 백성을 속이고도 니들이 무사할 줄 알았더냐? 열려문에 눈이 어두워 멀쩡히 살아있는 사람을 죽은 사람으로 만들고 그걸 감추기 위해 감금하고 협박까지 하다니!
죽을 죄를 지었사옵니다.
죄인 남학수 내외와 큰아들 내외는 양반 신분을 박탈하고 재산을 몰수하며 이미 세운 열려문도 모두 철거를 명한다.
아이고, 우리 망했네, 망했어. 아이고.
덕배는 들어라.
예.
분명 죄인 줄 알면서도 동조한 너의 죄도 작지 않다. 어?
아이고, 이 덕배가 무슨 죄야?
허나 주인의 명을 거역할 수 없었고 동생을 두고 협박을 받고 있었음을 참작하여 특별히 용서하노라. <laughs>
정말입니까? 정말 용서해 주시는 겁니까?
그렇대도 왜 다시 죄를 물으랴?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정말로 정말 감사합니다요. <laughs>
저 여인은 어찌하실 겁니까?
남학수의 며느리는 지금까지 시부모를 잘 섬겼고 병중에 있던 지아비를 지극정성으로 간호했었다는 주변 사람들의 증언을 들었다. 게다가 이번 사건에 본인의 의도는 전혀 없었고 오히려 피해를 입은 바 내 친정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줄 것이다. <laughs>
못된 사람들 같으니라고 살아있는 사람을 장례까지 치르다니.
하마터면 생사람 잡을 뻔했지 뭐야.
그러게, 우리가 아니었으면 평생 어두운 곳에 갇혀설 뻔했잖아. 우리 어디로 가 이제? 어?
글쎄.
아니, 제 눈치를 왜 보세요?
누가 눈치를 봐. 그냥 색시 생각은 어떤가 하고.
그러지 말고 지도 보고 결정하자. 어때?
좋아, 규동아. 지도 좀 꺼내봐.
잠깐만. 여기서 남쪽으로 조금만 가면 양주라는 데가 나오는데 거기도 백성들이 꽤 많이 산다고 들었어.
그래, 그럼 양주로 가볼까?
좋지.
양주로 암행어사 또 출동요! <laughs>